안녕하세요. 돈버는지혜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국민재난지원금 오 차 지급 시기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셨을 텐데요. 오늘 홍 부총리는 우선 국민지원금 지급을 추석 전 개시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정부는 이달 말까지 국민지원금 지급 준비를 마치되 지급 시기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고려해 방역당국과 협의해 결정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와 함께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을 추석 전 구십 퍼센트 지급하고 근로장려 장려금도 당초 다음 달 말에서 이번 달 말로 당겨 조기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불과 하루 전 이십오일까지만 해도 기획재정부, 행정안전부에 따르면 정부는 국민지원금 지급 시점을 결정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지난주 지급 계획을 확정해 발표할 예정이었지만 방역 여건 때문에 미뤘다고 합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정부가 내수 부양이냐 방역관리냐 상충된 목표를 모두 달성하기 어려우므로 어느 쪽으로든 결단을 내려야 할 시점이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추석 전 코로나 상생 국민지원금을 지급하려던 정부 계획이 흔들리고 있던 이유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일일 신규 환자 수가 이천 명을 웃도는 방역 비상사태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서라고 합니다. 이에 중앙방역대책본부는 이십 일 이후 닷새 만에 신규 확진자가 다시 이천 명 선을 넘어서면서 사 차 대유행이 사그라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 검출률이 구십 퍼센트를 웃돌며 사태는 더 악화하는 중이라고 합니다. 방역위기 속에 섣불리 국민지원금 지급 시기를 못 박았다가 역풍이 불까 우려한 정부는 계획 발표를 미루며 내부 검토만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당초 정부와 여당이 계획한 것처럼 추석 전 국민지원금 지급을 마무리하려면 적어도 이번 주나 다음 달 초 집행에 들어가야 합니다. 박완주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장이 지난 이십사일 기자간담회에서 마지노선을 추석 전으로 구월 육일에는 집행을 실시해야 한다고 강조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내년 대통령 선거 전까지 경기가 더 추락하는 걸 막아야 하는 여당으로선 국민지원금 지급을 서두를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방역 상황만 놓고 보자면 추석 전 국민지원금 지급은 쉽지 않을 것 같다고 합니다. 정은경 질병관리청장은 구월까지는 유행이 진행되고 그 이후에 완만하게 꺾일 것으로 본다고 말했습니다. 추석 연휴까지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질 것이란 전망입니다. 방역위기가 진정된 후 국민지원금을 지급하겠다던 정부 방침대로라면 지급 시기는 시월 이후로 미뤄야 하는 게 맞는 것 같다고 합니다. 같은 오 차 재난지원금으로 묶여있다 해도 국민지원금은 지난 십칠일 지급을 시작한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과 성격이 크게 다르답니다. 희망회복자금은 영업금지, 제한 등으로 인한 소상공인의 손실을 보전하는 차원이지만 국민지원금은 내수 진작 목적이 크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상황을 보면 전 국민에게 나간 재난지원금처럼 국민지원금은 대부분 오프라인 매장에서 사용해야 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사 단계를 거듭 연장하는 상황에서 실제 사용할 수 있는 업장이 제한될 수밖에 없고 추석을 앞두고 대면 소비를 촉진하려다 코로나십구 확산을 더 부채질한 위험이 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소득 상위 십이 퍼센트를 제외한 팔십팔 퍼센트에 뿌려지는데 저소득층은 물론 중산층도 대상입니다. 소상공인 희망회복자금과 달리 소득 감소 여부는 따지지 않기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보지 않은 계층에게도 지원이 될 수 있습니다. 국가에서 이렇게 미적대고 있는 이유는 나빠지고만 있는 방역 상황, 더딘 백신 공급, 선거를 앞둔 여당의 조급증에 정부의 결정장애까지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대상자 선별과 확인, 홍보, 지급, 이의신청 접수 등은 각 시군 구 단위로 이뤄지며 이미 일부 지방자치단체에선 국민지원금 지급을 위한 전담 태스크포스 설치 등에 나서고 있지만 중앙정부 차원의 세부 지급 기준과 시점은 여전히 미정 상태라고 합니다. 그 외 소식으로는 고용산재 국민연금보험료와 전기도시가스 요금 등 사회보험료와 공과금 납부 유예 지원을 삼 개월 다시 연장하고 이백칠십만 명을 대상으로 하는 부가세, 종합소득세 납부기한도 내년 일, 이월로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추석 전에 지급한다고 정부에서 말했지만 구체적인 시기는 아직 말이 없네요. 조금 더 기다려보고 결정된 상황들이 나오게 되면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